안녕하세요, 탑파이브입니다. 오랜만에 여러분들 가장 좋아하시는 가격 떡락을 전해드리게 되었는데요. 바로 크리에이티브의 인기 스피커 페블 V3가 2022년 말에 출시되었었는데요. 출시 1년도 안 돼서 지금 가격이 떡락하고 있습니다. 출시 당시 가격은 64,000원으로 다소 높은 가격이었는데 현재 쿠팡에서 할인해서 48,000원대입니다. 엄청난 할인폭이고요. 사실 이 가격이면 어설픈 중국산 스피커 구입하시는 것보다 훨씬 좋은 선택일 겁니다. 자, 구입에 관심 있으시면 댓글란에 구입 링크로 가격 한번 확인하시고요. 저는 이 제품의 2년간 상품평을 추적해서 사용하신 분들의 후기에 나타난 장점과 단점 정리해드립니다. 먼저 단점부터 까드리죠. 첫째로 지적되는 단점은 휴대성인데요. V3로 업그레이드되면서 블루투스가 지원되는 것은 강점인데 아직은 충전식이 아니라서 유선으로 전원 연결을 해야 하는 것은 아쉽습니다. 아마 이러한 애매한 휴대성 때문에 가격 인하를 단행하는 것이 아닐까 싶어요. 두 번째 지적되는 것은 강한 저음역인데요. 상품평에는 사운드에 대한 다양한 의견이 있습니다. 기본적인 사운드가 괜찮다는 평도 있고 아니라는 평도 있지만 공통적인 의견은 베이스가 꽤 빵빵하다는 것인데요. 저음이 커서 다른 음역대를 가린다는 의견도 있고 영화나 인강 볼 때 강한 저역대 때문에 목소리나 영화 대사 전달이 잘 안 들린다는 평도 있고 높은 음역대의 소리는 해상도가 떨어지고 뭉쳐서 들린다는 평이 있죠. 사운드는 개인에 따라서 차이는 있지만 좌우간의 강한 저음이 강점이기도 하고 단점일 수 있으니 이 점은 꼭 고려하셔서 구입하셔야 합니다. 둘째로 많이 지적되는 단점은 연결성인데요. 이 제품은 USB Type-C로 연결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하지만 노트북이 아닌 데스크탑 PC에는 Type-C 출력이 없는 경우도 있어서 같이 동봉된 USB-A 타입의 아답터를 사용해야 하는데요. 문제는 이 아답터가 좀 헐렁하고 연결이 끊긴다는 평이 있고요. 이 때문인지 PC를 부팅하면 스피커는 인식이 안 되고 자동으로 블루투스 모드로 가버리기 때문에 세팅을 다시 해줘야 하는 번거로움도 있다는 평이 있습니다. 셋째로 지적되는 단점은 선길이인데요. 전원과 입력이 USB Type-C로 한 번에 해결되는 것은 편리하지만 이 케이블 길이가 1.2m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PC 본체와의 길이가 떨어질 경우 좀 난감할 수 있죠. Type-C 케이블은 연장선이라든지 아답터를 사용하게 되면 미세하게 전력 손실이나 신호 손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점도 고려하셔서 구입 바랍니다. 자, 이제 장점을 간단히 정리해드리면 우선 전원 공급과 입력을 Type-C 하나로 해결하기 때문에 선정리가 깔끔해지고 특히 노트북과 사용한다면 휴대성도 뛰어납니다. 최대 지름이 12.3cm로 작기 때문에 작은 공간에서 특히 유리하고 디자인도 깔끔하고 귀엽습니다. 특히 V3에서는 마감 재질이 유광에서 무광으로 바뀌면서 좀 더 고급스러운 필이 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작은 스피커임에도 불구하고 베이스가 꽤 풍부하고 최대 출력 16W인데 상품평 어디에도 출력이 딸린다는 불만이 없을 정도로 기대 이상의 출력을 뿜어주는 제품입니다. 또 화이트 노이즈에 대한 불만이 거의 없을 정도로 기본기도 꽤 탄탄하다고 할 수 있죠. 정말 저렴한 가격의 스피커 중에서는 탄탄한 음질과 기본 품질을 갖춘 제품임은 확실하고요. 부팅 시의 PC 인식 문제라든지 저음이 강한 것이 취향이 아니시라면 후회하지 않으실 듯 하네요. 자, 이것으로 상품평을 정리해 페블 V3의 장점과 단점을 정리해드렸고요. 이 정도로 괜찮은 스피커가 현재 가격 떡락을 거듭해서 4만원대로 구입하실 수 있는 것은 정말 괜찮은 기회이니 구입을 원하시면 댓글에 링크로 가격 확인하시고요. 저는 다음 리뷰에서 또 뵙겠습니다. 이상 후원 광고 없이 4년을 버티고 있는 탑파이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